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전도서 육 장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이 있는 것을 봤다. 지금 계속해서 폐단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있거든요. 오 장 십삼 절에서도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이 있는 것을 봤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 도대체 이거는 좀 아닌 거 아닌가 싶은 것을 발견한 게 무엇이냐면요. 이는 사람의 중한 것이다. 이 중한 것은 어, 넓은 거, 공통적인 거, 보편적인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폐단은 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상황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한 가지 폐단을 발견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께 많은 재물들을 얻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사람이 오히려 그것을 누리고 있나니 이것도 헛되어서 악한 병이로다. 이 상황 자체가 악한 병인지 아니면은 악한 병에 걸렸기 때문에 많은 것을 얻었지만 누리지 못하는 건지 두 가지 의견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장을 다시 보면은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다. 내가 봤더니 이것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먹고 즐거워하는 일이 그를 떠나서는 할 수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누가 그를 떠나서 승하랴. 나보다가 그를 떠나서라고 히브리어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통해서만 이 모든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수고를 해도 그것을 누리는 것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허락하에 되는 것이다. 하나님이 그 기뻐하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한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면은 다 헛되어서 바람을 잡는 것처럼 얻을 수도 없는 거거든요. 얻었다고 해도 남들이 그것을 다 누리게 된다. 이것도 헛되어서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일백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심령에 낙이 족하지 못하고 또 그 몸이 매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 하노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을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해요. 하지만 저보다는 평안한 거 아니냐. 저는 떠오르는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이거든요. 이사야서 십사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게 열방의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잔다. 그래서 무덤에 안장을 다 되는데, 근데 너는 어떠냐? 너는 무덤에서 내어 쫓겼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무덤에서 내어 쫓기는 것을 얘기하시는데, 실제로 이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세요. 그 생각하신 거, 경영하는 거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느부갓네살의 아들인 에월 므로닥이 왕이 되거든요. 근데 느부갓네살이 아직 살아있을 때 그 자기 아들을 왕이 됐지만 그냥 감옥에다 넣어버려요. 그러고 나서 느부갓네살이 죽습니다. 그래서 무덤에 들어가는데 어, 백성들이 이 아들 에월므로닥을 이끌어내요. 예, 감옥에서 나오게 한 다음에 너가 우리의 왕이 되라 그랬더니 어, 나는 왕이 안 된다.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왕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아버지가 죽었다는 걸 못 믿어요. 그래서 무덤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끌어내서 보여주거든요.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이 죽는 것은 진짜 상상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이 죽었을 때 예, 아래, 땅 아래에 있는 스올, 예, 지옥이 너를 인해서 다 소동하게 된다. 어둠 가운데 있는 세상의 모든 영웅들이 다 놀래가지고 너도 우리처럼 약하게 됐어? 너도 우리처럼 됐어? 하면서 굉장히 느부갓네살 왕의 죽음에 대해서 깜짝 놀라게 될 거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시체 자체가 일단 무덤에서 내어 쫓기게 되고요. 솔로몬의 말에 의하면은 그렇게 되는 것보다 차라리 낙태돼서 인생을 아무것도 못 보고 그냥 평안하게 간 낙태된 자가 낫지 않겠냐라는 그런 평가입니다. 사람의 수고는 다 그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차지 아니하느니라. 혹은 그 영혼은 만족함을 얻지 못한다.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이건 오 장의 내용이 굉장히 연상이 되죠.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배부름으로 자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람의 수고는 그 입을 위함이다. 그러니까 먹으려고 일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라기보다는 <laughs> 이것을 통해서 사람이 좀 낙을 누리거든요. 수고해서 받는 분복, 하나님께서 그 분복들을 주시는데 그것을 누리는 거죠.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먹는 거랑 좀 연관이 있습니다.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인생 앞에서 행할 줄 아는 가난한 자는 무엇이 유익하냐? 이 가난한 자는 지혜자예요. 왜냐하면 가난하지만 하지만 인생을 헤쳐나가는 그런 지혜가 있는 거거든요. 눈으로 보는 것이 심령의 공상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눈에 보이는 것에 만족을 하고, 가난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것에 만족을 하는 것이 이게 인생을 헤쳐나가는 길이다. 어, 보이지도 않는 거 헛된 거 잡으려고 그렇게 따라다니지 말아라. 그것은 무익한 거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 이름이 칭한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다. 자기보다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여기서 자기보다 강한 자는 아마도 이 모든 이름들을 칭하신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다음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봐라. 하나님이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것은 사람이 바꾸지 못하거든요. 지금 것에 만족하고 살면 되지 헛된 거 잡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정한 거 이미 오래전부터 있는 것도 그 이름이 칭한 바 되었는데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에 순종하며 따라가면 된다. 그것을 맞서지 말아라. 하나님의 정하신 것을 인간이 바꿀 수가 없는데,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가 없는데, 그것을 반역하는 것 자체가, 그것을 거스리는 것 자체가 헛된 것을 더 많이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에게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그 신후에, 미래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하기 시작하는 칠 장을 다음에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